안녕. 어쩌다 보니 영상을 방에서 시작을 하게 됐네. 오늘 나갈 준비하는 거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카메라를 딱 켜고 준비를 하는 순간 밖에서 공사 소리가 나는 거예요. 큰맘 먹고 카메라를 켰는데 소리가 나가지고 정말 안타까워 죽겠어요. 어쩔 수 없이 영상을 못 찍고 지금 이제 나가기 전에 좀 간단하게 아침 먹는 것부터 찍을까 하는데, 제가 요즘 사실 무슨 생각이 조금 들었냐면, 제가 영상을 되게 오랫동안 못 찍었잖아요. 하, 뭔가 새해가 되면서 인스타그램도 한 일월부터 업로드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 본 모습을 조금 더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는 느낌이어서 나름대로 되게 고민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올해 목표를 영상을 좀 더 자주 찍고 저의 솔직한 모습을 좀 더 보여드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성격이 좀 내향적이기도 하고 뭔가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조금 어떻게 보면 살짝 낯을 가렸던 것 같은데 노력해서 탈피해보고자 합니다. <laughs> 제가 조금 더 솔직하게 저의 일상을 공유를 앞으로 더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아침에 사과랑 뮤즐리, 요거트 이런 거를 자주 챙겨 먹는데 이사를 하고 집, 집이 뭔가 정리가 좀 안 돼서 계속 못 챙겨 먹다가 얼마 전부터 다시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보통 오빠랑 저는 사과, 바나나, 계란 후라이 많이 먹고 가끔 이제 샐러드 야채 그리고 뮤즐리, 요거트 이런 거 챙겨 먹고 나가는데, 혹시 미니 알배추 아시나요? 미니 방울 양배추. 이거 제가 전부터 먹고 싶어서 언제 사지 언제 사지 하다가 집 앞에 마트를 갔는데 이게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봤는데 이게 보니까 마켓컬리에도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삶아 먹어도 되고 구워 먹어도 돼요. 근데 저는 어제 올리브유 뿌려가지고 소금, 후추 넣고 구워 먹었더니 되게 맛있더라고요. 삶을 때는 통째로 삶아도 되는데 구울 때는 반으로 잘라야지 속에까지 익어서 저는 잘라서 구워 먹고 있어요. 너무 많은가? 좀 많네. 후추. 바질도 좀 뿌려주면 맛있어요. 이거는 좀 마지막에 짜란! 사과는 반쪽만 잘랐어요. 왜냐? 한 알이 너무 크더라고요. 음, 너무 맛있어. 제가 원래 뭐 해먹고 요리해먹고 이러는 걸 그렇게 많이 보여주지 않는데 그 이유가 사실 뭐였냐면 전 제가 해먹는 게 <laughs> 너무 이런 재료 위주의 음식을 먹다 보니까 뭐 특별하게 요리할 것도 없고 그렇게 맛있어 보이지는 않다고 해야 되나? 막 재밌는 요리는 아니잖아요, 사실 이게. 그래서 뭔가 찍어서 보여드려도 구독자분들이 별로 재미없어 하실 것 같고 안 궁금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거는. <laughs> 다른 유튜버분들 보면 막 집에서 요리 엄청 잘 해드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요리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도 않고, 하지만 한번 그냥 제가 뭐 어떤 거를 먹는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양배추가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이게 타바스코를 뿌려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가 아침에는 매운 걸 잘 먹지 않기 때문에 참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 <laughs> 이게 포만감도 있고 은근히 배불러요. 음. 여러분, 그리고 제가 요즘 뭔가 비건 식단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고기는 좀 덜 먹고 야채를 더 많이 먹는 식단으로 가자 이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그 와중에 제가 이 방울 양배추를 발견하고 요리를 해 먹어봤는데 정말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저는 회사를 빨리 가봐야 돼서 얼른 후다닥 먹고 나가봐야겠네요. 오케이. 사무실에 잠깐 갔다가 미용실에 도착했습니다. 항상 머리하는 곳이에요. 지금 머리가 너무 엉망이라 어, 어떻게 제 머리를 좀 살려주실지. 저 너무 자주 와서 민망해요. <laughs> 마침 여기가 사무실 근처여가지고 엄청 자주 오고 있거든요. 제가 하고 싶은 컬러는 제 사진 중에 있어요. 이때 정도의 밝기로 다시 좀 톤 다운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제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머리가 너무 부스스해서 쌤한테 드라이 하는 법을 좀 배워보려고요. 쌤 인사해주세요.
아예 톤 다운을 좀 해야 될까요? 음, 한 이 정도가 좋은데 너무 까마면 제가 얼굴이 좀
음, 음, 약간 브라운 베이스였으면
그리고
한 요 정도?
오 번, 오 점 일.
오 점 일. 좋아요.
오 점 일 정도로 제가 원하는 컬러를 엄청 귀신같이 맞춰주시는. 제가 여기만 오면은 약과를 한 <laughs> 앉은 자리에서 한 다섯 개는 까먹는 것 같아요. 이거 저희 사무실 탕비실에도 예전에 사다 놨었는데 제가 이거를 안 사다 놓은 이유가 이게 있으면 제가 계속 까먹어서 이러다 큰일 날 것 같아서 안 사놓고 있는데 여기 왔으니까 먹어야지. 근데 머리 컬러가 더 잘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쵸. 고객 머리.
저요?
네.
헉, 그거, 그게 나구나.
네.
아, 제가 그래가지고 아, 나는 제가 느끼기에 제가 너무 염색 자주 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자주 하게 되는 거예요. 색 너무 빨리 빠지니까.
음,
쉽지 않은 머리죠.
반곱슬이고.
맞아요. 그래도 겉에 심하지 않은 게 어디예요.
저 근데 요즘 뒤에가 막.
뒤에가 난리가 나 있어. 맞아.
아, 봐, 보셨어요?
네. 뒤에 좀 심해요.
날씨가 너무 좋네, 오늘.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오랜만은 아니고 사실 한, 한 달? <laughs> 우리 사무실 밑에서 파는 커피. <laughs> 좋은 맛. 안색이 밝아졌습니다.
마찰을 좀 줄여주는 게 좋아요. 젖어 있을 때 막 빗질을 세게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수건으로 막 비비거나 하면은 그때도 큐티클이 다 일어나거든요.
근데 저 여태까지 수건 올리고 아, 잠시만, 진짜 뜨끔해가지고. 아니, 제가 이렇게 짜거든요? 그러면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아, 어, 그냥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왜 미용실에서 말리면 차분하냐. 일단 첫 번째, 제품빨이 커요. 일단 저희는 샴푸할 때도 좋은 샴푸, 좋은 트리트먼트 일단 첫 번째로 썼죠.
아, 그렇구나.
헹궈내지 않는 트리트먼트 제형이 대부분 크림 타입이거든요. 근데 크림 타입이 조금 무거운 편인데 그런 것도 괜찮으시면 괜찮고 또 모발이 얇거나 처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요 액상 제형이 좋더라고요.
음.
근데 크림 타입이 더 묵직하고 좋기는 해요.
음.
그리고 오일 타입 에센스 한번 또 발라주고, 네, 젖은 상태에서 해야 돼요.
젖은 상태에서 하는 게 더 좋아요?
말리실 때도 좀 주의사항이 있는데 집에서 쓰시는 거는 바람의 온도가 높아요.
음.
그래서 뜨거운 바람이랑 차가운 바람이랑 좀 섞어가서, 섞어가면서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두피를 말릴 때는 좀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말려주시고, 이제 모발 쪽 말릴 때는 위에서 바람을 주면서 차분하게 말려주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모발은 위에서 바람을 주면서 차분하게 말릴 건데 약간 이렇게 만지면서 좀 털면서 손빗질도 살짝씩 해가면서 그런 식으로 말려주는 거예요. 머리를 말리기 전에 뭐 메이크업을 먼저 한다거나 네. <laughs> 아, 그것도예요?
저예요.
<laughs> 근데 이런 곱슬인들은 무조건 머리부터 말려야 돼요.
아, 그렇구나.
<laughs>
<laughs> 하지 말라는 거 하고 있었어.
이게 자연 건조가 조금 되어버리면 그 순간 또 부시시해지거든요.
아, 그렇구나.
머리 먼저 말리고 <laughs> 그리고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요즘 자꾸 다이슨으로 너무 말 마니까 엘레강스해 보이고.
음. 말게 되니까 <laughs> 차라리 뒤로 돌려서 드라이기 바람을 쐬주세요.
아, 아, 아,
어차피 곱슬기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잡히거든요. 그냥 밑에 살짝 넣어주는 정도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 그래야겠다.
음.
여기를 자꾸 말게 되니까 좀 올드해 보여가지고.
응, 응, 응. 맞아, 맞아. 더 이렇게 되니까.
네.
그리고 베이비 오일 필수.
오, 베이비 오일.
<laughs> 모른 척하는데 너무 웃겨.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진짜 별거 없어요. 한 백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로 그냥 에센스 바르듯이 밑에 쪽 먼저.
저
그리고 살짝씩 위에로 올라와 주시면 돼요. 남은 걸로.
감사합니다.
<laughs>
하트를 날려야지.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잘하네. 이런 거 잘하네.
<laughs> 머리가 아주 차분해졌습니다. 앞머리를 이렇게 제대로 낸 게 엄청 오랜만이어서 이렇게 종종 하고 다녀야겠어요. 근데 제가 또 답답하면 이렇게 넘길 수도 있고 지금 길이가 그렇게 짧지 않아가지고 히히. 제가 아마 이 방법을 그대로 따라해서 드라이를 한번 집에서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머리하고 회사 갔다가 오늘 모든 일정을 마치고 다시 집에 왔는데 오늘 오빠는 약속 있다고 해서 저 혼자 저녁을 먹으려고요. 목소리가 지금 좀 약간 쉬었는데 역류성 식도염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병원을 가봤는데 역류성 후두염이라고. 아무튼 그래도 저녁은 챙겨 먹어야 하니. 뭐 먹을 거냐면 이거 아까 제가 점심에 시켜 먹고 남은 샌드위치인데 에그마요 샌드위치 반쪽, 사과 남은 거 반쪽, 이거는 두부인데 남은 두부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같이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거를 다 먹고 토마토 바나나 쉐이크를 만들어 먹으려고요. 예전엔 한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먹었는데 요새 이사하고 못 챙겨 먹다가 이제 다시 먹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녁 두부에 간장도 뿌렸어요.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요즘 간식을 줄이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저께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어가지고 게임하면서 꼬북칩을 되게 늦은 시간에 막 먹고 바로 잔 거예요. 자기 전에 원래 뭐 잘 안 먹는데 그랬더니 바로 이렇게. 이제 안 그러려고요. 두부. 저 진짜 뭐 안 해먹죠? <laughs> 이래가지고 뭐를 요리하는 거를 못 찍겠더라고요. 음, 샌드위치가 은근히 물리네. 이 안에 지금 토마토랑 사과랑 바나나 얼려놨던 거 들어있어요. 이걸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먹을게요. 너무 많이 갈면 안 좋다고 하는데 제가 많이 한 게 이따 오빠 오면 주려고 좀 많이 갈았어요. 요거는 그대로 뚜껑 닫아서 냉장고에. 편안하게 넷플릭스를 보면서 제가 요즘 보는 거예요.